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십칠 일까지 연장되면서 의정부시도 새해 현충탑 참배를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등 코로나십구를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자동차세 연납 신청으로 지방세 십 퍼센트 할인받는 법, 의정부티비가 알려드립니다. 의정부시가 의정부형 스마트 뉴딜을 선포해 시민을 위한 디지털 전환 대응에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둘째 주 의정부 시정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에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십칠 일까지 연장하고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명령은 전국으로 확대 실시했는데요. 의정부시는 새해 첫 업무 개시 전 진행하던 현충탑 추모식을 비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안지혜 리포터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우리들의 일상생활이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야 할 텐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도록 방역대책과 확산 차단 노력들이 의정부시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의 뚜렷한 감소세가 보이지 않아 정부는 수도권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전국으로 확대하여 일월 십칠일 이십사 시까지로 연장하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 더하여 사적 모임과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에 다섯 명 이상 예약 및 동반 입장이 금지되는데요. 의정부시는 새해 첫 업무 개시 전 호국영령과 순국선열에 대한 추모 묵념을 비대면 진행했으며 신년사 또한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한 노력도 계속되는데요. 녹양역 등 지역 내 네 곳에 설치한 임시선별검사소를 이 주간 연장 운영합니다. 무증상 감염자를 조기 발견해 이 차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임시선별검사소는 녹양역과 망월사역, 용현동 동부보건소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요양병원, 요양원 등 고위험 시설의 종사자 등에 대한 검사를 위해 의정부 체육관에 추가로 선별검사소를 설치해 운영 중입니다. 의정부 시내 의료진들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의정부 성모병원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고 경기도의 코로나십구 치료병상과 생활치료센터에 힘을 보태기 위해 의료진 여덟 명을 파견했습니다. 파견된 이들은 이달 말까지 약 일 개월간 경기도 의료원과 도내 생활치료센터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일상을 멈추는 어려움을 감내하며 방역 조치에 최선을 다하고 계실 텐데요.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이 나타난다면 선별 검사소를 방문해 검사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모두의 소망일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오늘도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 등 생활 방역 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정부티비 안지혜였습니다.
일 년에 두 번 부과되는 정기분 자동차세, 만만치 않은 비용인데요. 일월에 미리 납부하시면 할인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김인선 리포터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동차세 잊지 말고 말일에 꼭 내야지 하고 기억을 했는데 혹시라도 잊을까 봐 냉장고 옆에 고지서까지 붙여놨는데 납부 마감일에도 분명히 기억을 했는데 어느새 일월입니다. 이렇게 깜빡해서 자동차세에 가산금까지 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할인 혜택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한 해 동안의 세금을 일월에 한꺼번에 신고하고 납부하는 자동차세 연납제도를 활용하면 납부할 세금의 약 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는데요. 자동차세 연납은 세정과로 전화해서 신청하거나 에이아르에스 전화와 위택스를 통한 신청도 가능합니다. 과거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했다면 별도의 신청 없이 그대로 연납 고지서를 받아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월, 유월, 구월에도 추가 납부는 가능한데요. 자동차세가 십만 원 미만인 경우엔 일월과 삼월에만 연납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른 시로 이사를 갈 경우에도 할인 혜택은 그대로 유지되니까 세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을 택하면 되는데요. 첫째, 의정부시 세정과로 직접 전화해서 신청하기. 둘째, 에이아르에스 전화로 신청하기. 셋째, 인터넷 위택스로 신청하기입니다. 자동차세 연납 납부 신청을 하고도 미납을 하는 경우 어떻게 될까요? 아무런 불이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신청을 해도 되겠는데요. 이왕 내야 할 세금이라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연납 납부가 좋지 않을까요? 자동차세 연납 납부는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의정부티비 김인선입니다.
디지털 전환의 시대 새로운 변화, 의정부시가 앞장섭니다. 시는 의정부형 스마트 뉴딜을 선포하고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스마트 시티 사업과 비대면 전환을 위한 지능 정보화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의정부형 디지털 뉴딜 사업 김혜은 리포터가 전합니다.
의정부시가 시민들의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시티 플랫폼 구축에 나섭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의정부시는 지난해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와 일일이 일일구 상황실을 연계해 현장 상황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에 선정됐는데요.
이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다양한 지능정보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먼저 씨씨티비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자 방범, 주정차, 재난 등 씨씨티비 영상 정보를 연계 및 통합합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관내 우범 지역을 대상으로 씨씨티비를 설치해 운영해 왔는데요. 현재 씨씨티비 삼천삼십팔 대가 운영 중이며 경찰과 합동으로 관제를 실시하는 관제센터는 일일이 상황실과도 연결돼 있어 신속한 범죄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대면 온라인 서비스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는 의정부시 홈페이지에 코로나십구 관련 별도 페이지를 시작 페이지로 제공해 코로나십구 관련 정보를 선제적으로 안내하는 것인데요. 문자를 통해서도 코로나십구 관련 정보를 맞춤 서비스로 제공하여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코로나십구에 적극 대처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외에도 고산지구 지능형 씨씨티비 도입, 공무원 재택근무 안정화를 위한 원격근무 시스템 지원, 전화 자동 안내 서비스 실시, 교통사고 관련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교통안전 대책 마련, 클라우드 시스템 확산 등 시민이 체감하는 의정부형 디지털 뉴딜 사업들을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도시안전망을 구축하고 지능형 도시 운영 기반을 조성하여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사업을 완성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디지털 전환 시대에 대응하는 의정부시의 노력이 돋보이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 의정부가 더욱더 스마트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의정부티비 김예은이었습니다.
이어서 주요 공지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 경기도에서는 만 십삼 세에서 이십삼 세 청소년을 위해 교통비를 지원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하반기 교통비 신청이 진행 중인데요. 일월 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포털에서 인터넷이나 모바일 웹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연간 십이만 원 한도로 반기별 지급되며 신청하신 교통비는 등록한 지역화폐로 발급됩니다.
의정부 사랑카드가 이천이십일 년 설 명절을 맞아 십 퍼센트 인센티브 지급 행사를 진행합니다. 일월부터 이월까지 충전 금액의 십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추가 지급해 월 사십만 원 충전 시 사십사만 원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본인 명의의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는 만 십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경기지역 화폐 앱 또는 엔에이치농협은행에 방문하여 신청 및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처는 경기지역화폐 앱 또는 의정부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 돈 공부는 처음이라 영원부터 시작하는 난생 처음 부자 수업입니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돈에 대한 상식을 짚어주고 잘못된 상식으로 지금까지 돈을 모으는데 어려움을 겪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주는데요. 단순히 이론적인 정보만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불리는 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습관을 자산에 따라 네 단계로 나누어 소개하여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북극발 한파에 최저기온이 영하 이십 도로 떨어진 가운데 폭설까지 내렸습니다. 쌓인 눈이 빙판길로 변해 이웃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으니 내 집 앞 내 점포 앞 눈은 눈이 그치고 세 시간 안에 치워주시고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수도 동파 사고가 나지 않도록 외출 시에는 물을 약하게 틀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